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선한 말씀. 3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천국에 갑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천국에 가는 동안에도 이 세상 지상 천국을 누리고 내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어느 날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우리가 그 목적이 하나님 앞에 천국에 들어가는 게 목적인데, 정말 말씀 배우는 것도 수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배우고 또 배우지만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없었어요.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 이 선한 말씀 내세의 능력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맛볼 때는 늘 기쁘고 즐겁고 감사. 하나님 thank you, 아버지 thank you, 그렇게 저절로 나와요. 더더군다나 그냥 어려운 사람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천국 백성들의 힘든 것을 볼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도로 응답을 해주시고 하나님 꼭 반드시 응답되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thank you 하고, 어느 날 미국에서 선교사님이 문자가 왔는데, 그 자녀가 문자가 왔는데 오케이 thank you, 있어 thank you, 그냥 완전히 thank you에서 thank you.
Thank you.
얼마나 그 소리를 듣고 감사했는지 제가 아주 천국을 맞이한 기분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생활을 하고 이 땅의 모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지만 마음에 기쁨이 없다. 천국을 알게 되면 천국은 너희 마음에 있는 것이다. 누가복음의 17장 21절 300년 전 주석에는 분명히 천국은 너희 마음에 있다. 우리가 그걸 모르고 신구약에 하나님의 천국이 분명히 말씀이 있는데, 그랬을 때의 천국을 누리고 지상 천국을 누리고 우리가 살아갈 때의 내세의 능력을 하나님 앞에 하늘의 보좌에 기쁘게 갈 수 있다. 우리가 죽는 것을 두려워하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도 내가 죽을까 걱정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의 내세의 능력을 받으면 우리가 하늘나라 보좌에 가기 때문에 기쁘게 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만나러 가는데 얼마나 감사.
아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면 갓난아이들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천진스러운 어린아이같이 되라고 계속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젖을 사모하러 계시고, 그 말씀이 왜 이렇게 예수의 제자 베드로가 이렇게 적었나?
음.
분명히 하나님 앞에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신령한 젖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순전한 어린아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천국을 알게 되면 늘 마음이 어린아이 같이 돼요. 기뻐. 그리고 천국 백성이 또 오늘도 봉사하는구나. 응? 오늘도 또 저렇게 이렇게 백운사니까 천사처럼 일하잖아. 우리는 늘 이 천국 천사들이 일합니다.
아멘.
마리아 예수님 탄생할 때도 이 천국 천사 무리가 먼저 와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누가복음의 100%의 100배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이 한 구역이 하나님의 천국 백성들이 한 구역에서 막 일하는 것이 100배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한 구역. 응? 마리아 엘리사벳 다 6천이요. 우리 최 목사도 저의 선배잖아. 그 내가 왔으니 후배가 왔으니 섬겨야지.
저기 가 있어.
선배님이잖아, 선배님. 얼마나 선배님이야. 선배님이 계시니까 감사하지. 아, 최 씨가 왔다니까, 경인지방에 최 씨가 왔다니까 회장님이 발로 날라왔어.
아멘.
저기 앉아, 저기 앉아.
회장님이 바로 소개해 주는 거예요. 이분이, 응? 회장님이라고. 그래서 예, 그러고서는 계속 지금 섬기는 거예요. 선배잖아. 선배가 그래도 후배가 알지. 후배가 뭘 알겠어. 그냥 선배 이끄는 대로 가는 거예요. 나 안수도 그냥 선배 이끄는 대로 성도가 다 반지 다 가르쳐주면서 안수해 주는데 그렇게 착한 선배들을 만나가지고, 응? 우리는 선배들이 맨날 그래. 된다 된다 안 된다는 게 없어. 우리 나 안수 좀 목사 된다 된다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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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된다 괜찮아 이래요. 지금도 안 되는 게 없어.
아멘.
천국은 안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마이크 바로 되게 하세요. 마이크 바로 되게.
예예. 이사야서 35장에 계속 열리고 소경이 귀를 듣고 눈을 보고 다 열리는 거야, 천국은. 그래서 나는 천국만 전해. 3년 전에 내가 천국이 안 왔으면은 기쁘겠어. 근데 천국이 오니까 찬송가만 들려도 춤추면서 오는 거야, 저기서.
아멘.
지금 부교역자가 구미에 가 있지만 부교역자가 지금도 저한테 전화. 아, 총장님이 오셨다니까? 벌써 안동 사과 그냥 두 번 <laughs> 막 보내고 뭐 기숙한 것도 이제 골라서 또 보낸대. 천국을, 예수 천국을 알았기 때문에. 아, 여기 암사 지역에 와서 천국을 아는 거예요. 그 부교역자가. 자기 와이프 주고 엄마 주고, 얼마나 그냥 얼굴만 봐도 그 아주 그 외로운 게 보이고 낙이 없어 보이는데 여기 와가지고 예수 천국, 예수 천국. 예수님은 천국같이 일해서 갈릴리 지역의 가버나움까지 아픈 환자 고쳐달라고 안 그랬어. 그래도 그 환자한테 가서 일어나라, 일어나, 거적대기 들고 집에 가라. 38년 된 환자 다 미쳤다고 그러죠. 그 시대들은 예수님 미쳤다고 그러고 율법사가 서기관들이 죽인 걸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 죽인 거 아니에요. 자기네들이 깨닫지 못한 것을 예수님은 벌써 깨달아서 하나님의 종으로 순종하시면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율법사와 서기관들이 그거 못하는 거지. 자기 아는 한도까지의 그 영성이요. 예수님은 그거보다 더한 하나님의 종에 순종하는 걸 배워서 그냥 갈릴리 지역을 오며 가며 아픈 자 뭐 여러 가지 있는 것을 다 예수의 명하노니 모든 병이 물러갈지어다. 귀신들이 다 물러갈지어다. 다 쫓아내 주셨어. 귀신 붙은 거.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앞에 순종하면서 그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걸 배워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내세의 능력을 갖다 우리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해 놓고 이제 천국에 들어갈 때 이 내세의 능력을 받을 시편 23편이 내세의 능력이에요. 아우, 나는 수십 년을 하나님 앞에 성경 말씀을 얼마나 시편을 사랑해. 23편 너무너무 사랑해. 너무너무 말씀이 아름답고 유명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이 내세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내가 또 놀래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십 년 전에 선배님들한테 배웠지만 이게 천국 가는 내세의 능력의 말씀이라고 못 들은 거예요. 우리가 지상 천국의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알게 되면 하늘의 보좌에 가는데 기쁘게 웃으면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세의 능력을 말할 때는 우리가 맨날 죽을까봐 두려워해 벌벌 떨어. 그래서 우리가 내세의 능력의 말씀 시편 23편을 알 때에는 얼마나 유명한 시예요. 이게 아름다운 시. 전도사 때부터 이 말씀을 선배한테 배우고서는 너무너무 아름답다. 그렇지만 내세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못 들었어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베드로 교회의 이 문구가 이거였었어요. 시편 23편 1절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어. 제가 전도사 때 너무 부족함이 많은, 남편은 바깥에 나가 있고 나 혼자서 기도원을 지키는데 교회 기도원을 얼마나 부족한 게 많은지. 이 마음이 그 갈망하는 것이 부족한 게 많은데 이 시편 23편을 보고 이것이 내세의 능력의 말씀이라는 걸 몰랐다는 거예요. 알고 살아가는 거하고 모르고 살아가는 거 천지차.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천국이 있고 내세 천국이 있고 우리가 지상 천국을 다 누리고 살아요. 오늘 여기 오신 분은 이제 남은 생애가 누리고 사는 복을, 축복을 누리고 살다가 이제 내세 천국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남은 생애 하나님의 일하다 주님이 부르시면 가고 이제 누리고 살다 죽어요. 나는 우리 목사님 오셨는데, 야, 우리 목사님 얼굴만 보기만 해도 천국이요. 오늘 그래서 막 그냥 고기를 싸갖고 막 그냥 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목사님이 전화 오대. 내가 그냥 어저께 밤에도 전화 걸려다가 목사님도 주무시는데 그 저 간섭하는 것 같아가지고 전화를 안 했어. 그냥 이제 목사님 뭐 잡술 것만 이제 사가지고 오는 거예요. 천국으로 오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을 알 때야 모를 때는 그 많은 성경의 신구약의 천국이 분명 300년 전에 써 있는데 주역에 지금 번역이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천국은 너희 마음에 있는 것이다. 나의 생각과 마음의 천국을 알 때에 이 세상을 이기고도 남고 아무것도 아니야.
아멘.
걱정하지 마. 그리고 너 안수준 목사님은 있어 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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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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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끌고 다녀. 우리 신랑까지 그 교회 문 앞에다 얻어놨잖아. 거기가 천국이니까. 그리고 우리 신랑도 그 여자 목사만 어디 갔나 그러고 이제 교회 올라가고. 하도 목사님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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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는 게 없어. 나 그런 목사님 찾아보기 힘들어. 우리가 하나님의 이 천국을 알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에 누이시는 것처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정말 하나님의 생명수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시편 23편이 우리가 마음에 남고 심비에 새겨져서 정말로 기쁘게 얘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알고 사는 거하고 모르고 사는 거하고는 천지차이에요. 제가 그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아파도 걱정 마, 걱정 마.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걱정 마. 그 80%가 고쳐졌다 그러죠. 하나님의 손 안에 들었다 그러죠. 모든 거 하나님의 손 안에. 그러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주님이 살려주셔야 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100살까지 그 넘어서 그 기도한 목사님 계셔요. 그냥 작은 교회 작은 기도원에 다니시면서 103세까지 계속 기도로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교하시면서 작은 교회만 다니시고 104살에 104살에 돌아가셨어요. 끝까지 그렇게 일을 하시면서 돌아가셨는데 하나님께서 시편 23편 3절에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은 사람도 아니요 모든 물질도 아니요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 그래서 주의 영을 이 천국을 알게 되면 늘 마음이 기뻐요.
하나님이 어떠한 병도 고쳐준다. 우리 신랑이 얼마나 고집이 세서 나가서 30년을 있어요. <laughs> 아니 1, 2년이 있어야지. <laughs> 30년을 있어. 그래서 이제 27년째는 이제 나가서 내가 이제 천국 안수 받은 다음부터는 이제 대구를 내려가는 거야. 딱 예배 끝나면 주일날 끝나면 이제 월요일날부터 이제 대구로 1, 2, 3 그냥 싹 준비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3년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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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사실은 자기도 오고 싶었는데 남자 자존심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가 그 요번에 천군 천사 목사님들이 가서 끌고 왔어. 목사 세 분이. 원래 일은 천군 천사들이 하는 거예요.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예수님의 탄생을 고대하고 기다리듯이 모든 선한 일에는 천군 천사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전철에서 우리 나를 안수집 목사님이 아 이분을 대구에서 끌어올리냐 이러고 물어봐. 전철에서 건너편에. 그래서 나도 건너편에 앉아있어. 이래서 오라이 오케이 이것뿐이 아는 거예요. 아니 전철에서 무슨 말을 하겠어. 목사님은 여 앞에 앉았고 나는 그래서 대구를 끌어올리냐 이래요. 그래서 나도 오케이 그랬어요. 그 한마디로. 그러더니 그 다음날 끌어왔어요. 목사님. 원래 일은 천군 천사들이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 남자의 자존심에 그게. 그런데 제가 잘못한 것이 있어. 남자의 자존심을 좀 세워주고 그래야 되는데 괜히 그 사람한테 가서 회개하라. 그 목사 됐으니까 회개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안 돼. 나는 그래서 회개하라는 소리 안 해. 아이 천국이 있는데 기쁘지 뭔 일이요. 응? 아 목사님들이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수십 년의 회개 기도를 하고 즉시 기도하고 무시로 기도하는 목사님들에게 올라와서 단상에 올라와서 회개하면 회개돼요? 아니요. 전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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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천국, 예수. 우리 부교역자가 저 구미에 내려가서 교회를 지금 2개로 관장한대요. 아유 거기에 큰 기도원이 있는데 그것도 관장하고 교회 2개를 관장하고 세상에 그러면서 나한테 예수 천국 예수 천국 하더니 어제 안동 사가를 가서 2박스를 보냈어. 응? 우리가 천국에 오게 되면 그렇게 기쁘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기 그랬죠. 예, 그 안동 사관을 또 보내줬으니 내가 저기 그 사슴 그 보약 있잖아요. 녹용을 이제 또 짝으로 보낸다 그랬어요. 몸이 안 좋아요 그러더라고. 그래 녹용을 먹고 일해야지. 거기서 시골에서는 가면 일을 해요. 그래서 녹용을 먹고 일해야지.
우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영혼을 소생시키는 건 사람도 아니요, 물질도 아니에요. 저도 이 길을 걸어오면서 가난한 교회, 아니 저 목사가 돈도 하나도 없는데 목사한다고 그러고, 나는 선배 목사가 안수해주고 이 길을 걸어온 것뿐이 없어. 선배 목사님이 혼자요. 인천에 서울 목사인데 인천에 내려와서 혼자 일이요. 사모님은 서울에 계시고. 그러니까 내가 혼자니까 신랑은 저 나가 있으니까 가서 그 혼자 있는 목사를 갖다가 보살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식사 사드리고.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그냥 선배 목사님이 안수 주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 길 와가지고 내가 아냐고 이 길을 알지도 못하는 길을 와가지고 이렇게 힘든 줄 알면 누가 온다 그러가지고 <laughs> 그래서 천국을 안 다음부터는 기뻐가지고 3년 전서부터
예, 안녕하세요.
뭐야, 찬양
막 잡아당겨. 목사님 오케이 하면 끝이야. 우리는 오케이 하면 다 일 시작이야.
예.
다 끌어와. 이제 하나님께서 천국 간 다음부터 우리 부교역자가 여기서 1년 동안 일을 하고 두 교회로 간장하고 거기 있는 기도원까지 지금 간장한데 구미에
찬양. 선교사.
능력을 얼마나 받았는지.
찬양만.
여기서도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일주일에 이 천호 지역과 암사 지역을 다 돌아다녀. 부교역자가 다 돌아다니면서 개척교회 돌아다니면서 헌금하고 기도하고 그래. 우리는 정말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은 주님뿐이 없어요. 우리가 의의 길로 간다고 우리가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도하셔야지 의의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도 이렇게 천군 천사를 만나가지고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얼마나 이렇게 좋은 일을 세상에 1, 2년도 아니고 30년을 그렇게 했다니 얼마나 진짜 감사. 낮고 가난한 자를 위해서 일을 하잖아요. 낮은 자리에서 일하라. 그래 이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요. 저는 주의 종들만 섬겼어요. 인천에 있을 때나 여기 서울에 올라와서 주의 종들만 단위에 세우는 거예요. 무조건 되고 단위에 올려가지고 세우고 3박 4일 집회를 하는 거예요. 무조건 되고. 왜냐하면 선배 목사님들 얼마나 말씀을 갖다가 잘하시겠나. 응? 왜 나는 후배니까 모르니까 말씀 듣는다. 무조건 되고 강단에 세우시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일을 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근데 설교 들어야지 살겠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집회를 했어요. 25년. 그러니까 지금은 강사님들이 지금은 줄로 나란히 서 있어. 왜 전화가 들어오잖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강단에 주 강사가 벌써 다 정해졌어. 매주 전화 옵니다.
여기서 남양주시 의왕시까지 하나님께서 다 열게 하시고 세계를 열게 하시고 우리 또 목사님이 열어서 이제 세계를 또 술탄 술탄 술탄이 뭔가 했는데 아니 25년 동안 그 중앙아시아 러시아 다 전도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어딘지도 몰라. 그랬더니 우즈베키 술탄, 카자키스 술탄, 그게 다 그 모하메드 알라의 신이잖아. 그게 하갈의 자손이야. 하갈의 자손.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감탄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얼마나 지금 감격하고 사는 게 감격해. 뭘 하든지 기쁘고 즐거워. 어떤 사람이든지. 이제는 어떤 사람이 오면 누가 이 계단을 따박따박 내려오면 그냥 감사, 감사. 이 계단을 내려오면 감사. 그래서 우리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가 시편 23편을 대해서 내세의 능력을 받을 때 하늘의 보좌에 정말 기쁘게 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보좌에 가는데 얼마나 기쁘겠어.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의 신비를 새기게 하시고 푸른 물밭과 일용할 양식을 이날 이때까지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쉴만한 물가로 평안으로 샬롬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또 내 영혼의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주의 영으로 나의 영혼을 날마다 깨끗하게 하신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늘 시간 시간 깨끗하게 하신다. 나의 영혼을 깨끗하는 건 하나님의 기도뿐이 없어요. 나의 마음과 생각을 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 가운데 늘 깨끗이 해야 된다. 무시로 깨끗하시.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이때까지도 이 시간까지도 보호하시고 축복을 하시고 갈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영으로 채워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고 시시강간 하나님께서 그래서 심판 다윗이 그래서 별과 같이 다윗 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기 고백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격하고 하나님께서 감화 감동 받아가지고 다윗 왕이 자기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개무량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기도가 나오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영원히 살듯이 다윗 왕은 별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영원히 알파가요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늘 기쁘고 즐거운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살리고 살리고, 응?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순전한 사랑의 젖을, 순전한 젖을 계속 사모하면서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보면 이는 보좌 가운데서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니, 이것이 천국하고 같아요. 계시록에 나온 말씀. 이것이 결론의 말씀. 내세 천국, 내세의 능력에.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 보면 사람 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늘의 보좌, 하늘의 보좌 옆에 갖는 게 소원인데 그곳에 기쁘게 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순명과 순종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쁘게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내가 이사야서 44장 2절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범치 못할 것이며 아니할 것이며 불꽃이 너를 사르지. 하나님은 끔찍이 저와 여러분을 우리가 육의 부모를 모시고 살 때에도 자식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끌어안고 사랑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영적 깊이에 침묵으로 들어갈 때에는 하나님의 침묵에 천국이 들어올 때는 방언도 사라진다. 제가 여태까지 방언 기도를 안 하면 제가 못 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기도할 때 저도 모르게 조용. 그래서 순복음 어느 선생이 내 옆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날 보러 성령을 안 받았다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방언을 내가 그쳤거든. 조용히 그냥 입 다물고 기도하니까 날 보러 성령을 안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이 맞아요. 내가 그랬다고. 천국이 없네. 하나님의 이제 기도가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방언을 그치고 천국을 맞이했기 때문에 기도가 조용하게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막 하나님 앞에 천국이 막 그냥 부글부글 시냇가에 생명수 흐르듯이 유브라데 강과 디그리스 강까지 하나님의 기쁨이 샬롬이 라파가 여호와의 이레와 깃발이 막 꽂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 그리 그전에는 시끄럽게 하면 그 방언 소리가 제 귀에 들렸어요. 근데 이제는 가만히 머릿속에 하나님의 그 샬롬과 기쁨과 희락과 평강이 넘치는 그런 마음이 오기 때문에 기도 소리가 완전히 안 들어요. 그러니까 날 보러 성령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그래서 여러 가지로 감사해요. 하나님의 심오한 지혜, 심오한 기쁨, 그런 것이 올 때는 기도 소리를 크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저의 눈물을 다 씻겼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왜 환자가 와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래요.
환자가 왔을 때도 이제는 요양보호사한테 다 붙여줘. 그래서 우리 남편이 천국 같은 마음, 나같이 이렇게 천국에 오고 우리 신랑의 마음도 천국이 와서 정말 환자의 마음이 천국이 돼서 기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 가는 것뿐이 없는데 그거예요, 제 소원. 다 아주 천국 같은 마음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부르면 가는 거, 그것뿐이요. 정말 오늘 내세의 능력을 정말 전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저와 여러분이 정말 천국을 맞이하시고 남은 생에 기쁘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전도가 제대로. 한번 어떤 일이 있냐, 성남 고가가 굉장히 깊어요. 이게 고가 사다리 에스페리가 이렇게 높은데 제가 어느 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를 다 믿을지어다 그러면서 손 들고, 나 이거 몇십 년 만에 처음이야.
아멘.
손을 들고 그 에스카레이터 올라가는 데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믿을지어다, 교회를 나갈지어다 그랬다니까. 두 손 들고 에스카레이터에서. 나도 미쳤어. 나는 그런 마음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여암사 사거리에서 예수님을 믿을지어다, 다 구원받을지어다, 천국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암사 지역에서 해요. 그동안은 부끄러워서 못했어. 뭘 해서 못했는지 못했어. 이제는 하나님이 담대한 영을 주시고 천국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암사 사거리에서 두 손 들고 계속 외쳐요. 그 이뿐이 남은 게 없어 저한테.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담대한 영, 하나님의 기쁨의 영, 희락의 영이 와야지 하나님의 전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천국을 분명히 알고 갈 때에 놀라운, 우리 가정에서 내가 천국이 돼야 자녀들도 천국이 되는 거예요. 나의 가정 식구들이 다 천국이 되는 거예요. 6천, 9천까지. 아, 그 6천, 9천에 있어요. 천국이 안 왔어. 목사님이셔. 저의 최씨 집안에도 목사님이 계시는데 천국이 안 왔어. 근데 저는 천국이 왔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고, 암 환자가 세 가지 암이 왔는데 대장암, 간암, 폐암이 왔는데 살았다니까. 지금 떡떡 걸어다녀. 그죠? 허리 다치 분명히 허리에 쇠를 박았는데 그전에 이렇게 걸어 걷고 다녔는데 이제 뻣뻣이 걸어. 아, 하나님께서 또 이제는 돈 벌 수 있게 하는구나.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배워서 이제 가르쳐야 되니까. 계속 나는 몰라요. 저는 모르는데요. 선배 목사님들이 전화 가서 우리 신랑이 가리키는 선생이래요. 나는 몰라. 아, 대학교 excellent man이지만 자기가 성경을 모르는데 어떻게 가리키나 했는데 선배 목사님들이 나한테 그런 전화가 와서 이제는 분명히 하나님을 가리키는 선교사가 되고 그리고 전도사님이 되실 것입니다.
되는 거예요? 찍어가지고.
종이장 차이예요. 천국과 지옥은. 천국을 분명히 알고 나가야 기쁘게 갑니다.
아멘.
정말.